안녕하세요. 한랩디포 한쌤입니다. Hi there. Nice to see you again. The Parable of the Two Sons. 두 아들의 비유란 단락부터 시작합니다. 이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What is your opinion? A man had two sons. He came to the first and said, "Son, go out and work in the vineyard today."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이십구 절입니다. He said in reply, "I will not. But afterwards he changed his mind and went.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삼십 절입니다. The man came to the other son and gave the same order. He said in reply, "Yes, sir," but did not go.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삼십일 절 갑니다. Which of the two did his father's will? They answered, "The first." Jesus said to them, "Amen, I say to you, tax collectors and prostitutes are entering the kingdom of God before you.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Prostitute, 창녀, 매춘부를 뜻하는 prostitute를 다음 화면에서 어원을 포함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자, pro. 영어 어근 pro는 앞에, 대신에, 지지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근 pro를 포함하는 단어는 수없이 많습니다만은 몇 가지 대표적인 단어만 알아보도록 합니다. Proclaim. Proclaim은 앞서서 클레임하는 것이니 선언하다라는 의미가 있겠죠. Progress. Progress는 앞서서 나아가니 진전이라는 뜻입니다. Provide. Provide는 미리 준비하다 라는 뜻이겠죠. Amateur, amateur와 대비되는 professional은 전문적으로 무엇을 하겠다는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Professional. Prospect. Prospect는 앞서서 또는 앞을 보는 것이니 전망이죠. 다음은 대신의 뜻을 가진 몇 개 단어 볼까요? Protection. Protection은 취약한 부분을 덧대는 것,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Promote는 홍보하는 것을 말하죠. Noun은 명사, pronoun은 대신하는 명사, 대명사입니다. 지지를 의미하는 proponent, proponent는 지지자란 뜻입니다. 자, 다음은 institute. Institute는 stand, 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Constitute. Constitute의 con은 together라는 뜻이죠. 그래서 constitute는 구성하다, 제정하다, 설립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Institute, 위를 의미하는 in과 institute를 합쳐서 위에 세울 수 있는 것, 즉 기구, 학회, 관습 등을 얘기합니다. Substitute, sub은 아래를 의미하죠. 그래서 아래에 서 있다는 의미, 대리, 대리자, 대용품을 얘기합니다. 운동 경기의 후보를 substitute라 하죠. 자, 이제 prostitute, prostitute에 왔습니다. 앞에 서 있는 것, 문 밖, 도로 밖으로 나와서 손님을 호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녀, 매춘부를 얘기하는 것이죠. 매춘은 인류의 시작부터 있었다 그러죠. 그래서 그런지 비슷한 말이 많습니다. Hooker, street worker, whore, hoe, tout, 닥시 등이 있습니다. 자, 다시 삼십이 절에 왔습니다. When John came to you in the way of righteousness, you did not believe him, but tax collectors and prostitutes did. Yet, even when you saw that, you did not later change your minds and believe him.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다음은 The Parable of the Tenants, 포도밭 소작인의 비유란 단락입니다. 소작인, 소작농, tenant 또는 tenant farmer는 농지를 빌리고 소득의 일부를 지주에게 바치는 농민을 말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Hear another parable. There was a landowner who planted a vineyard, put a hedge around it, dug a wine press in it, and built a tower. Then he leased it to tenants and went on a journey. 다른 비유를 들어보아라. 어떤 밭 임자가 포도밭을 일구어 울타리를 둘러치고 포도 확을 파고 탑을 세웠다. 그리고 소작인에게 내주고 멀리 떠났다. Hedge, hedge는 생울타리를 말하죠. Wine press 또는 wine presser는 포도를 짜는 기구를 말합니다. Lease, lease는 임대차 계약, 임대, 임차하다, 대여하다 라는 뜻이죠. Rent와 반대되는 뜻입니다. 삼십사 절 갑니다. When vintage time drew near, he sent his servant to the tenants to obtain his produce. 포도철이 가까워지자 그는 자기 몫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소작인에게 종들을 보냈다. Vintage, vintage란 말을 광고 등에서 좋은 의미로 많이 쓰죠. 특정한 연도, 지역에서 생산된 포도주 또는 그런 포도주가 생산된 연도를 말합니다. 또는 포도주 생산을 위한 포도 수확기란 뜻도 있죠. 형용사로 포도주가 품질이 아주 좋고 여러 해 저장된 이란 뜻도 있습니다. 낡고 오래된, 골동품 같은 이런 뜻이겠죠. Produce, produce는 생산물, 농작물이란 뜻이죠. 스트레스가 뒤쪽으로 와서 produce 하게 되면 생산하다, 새끼를 낳다란 동사가 됩니다. 다음 화면에서 소작, 임대차 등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합니다.
자, 앞에서 언급이 되었습니다마는 tenant 또는 tenant farmer는 소작인, 경작인을 얘기합니다. 반대의 개념으로 지주, 토지 소유자가 있겠죠. 그것을 land owner, land owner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승만 초대 대통령의 농지개혁법, Reformation of Landowner System, 이 농지개혁법으로 사회와 경제의 기초를 다졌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임대는 lease라 그럽니다. Lease, rent, let, hire. 임대는 빌려주는 것이니 뒤에 out을 붙여서 lease out, rent out, let out, hire out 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를 rented apartment 또는 leased apartment라 합니다. Loan은 대출, 융자금을 말하죠. 대여, 빌려주는 것. 빌려주다 란 동사도 물론 있겠죠. 고리대금 업자를 뭐라 그럴까요? Loan shark이라 합니다. 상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재밌군요. Mortgage란 말을 많이 쓰죠. M T G, mortgage. 담보대출, 융자금, 주택을 담보로 한 주택융자, 주택대출, 주택대출 융자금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삼십오 절입니다. But the tenants seized the servants, and one they beat, another they killed, and a third they stoned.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들을 붙잡아 하나는 매질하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였다. 삼십육 절 갑니다. Again he sent other servants, more numerous than the first ones, but they treated them in the same way. 주인이 다시 처음보다 더 많은 종을 보냈지만 소작이들은 그들에게도 같은 짓을 하였다. 삼십칠 절입니다. Finally, he sent his son to them, thinking, "They will respect my son." 주인은 마침내 내 아들이야 존중해 주겠지 하며 그들에게 아들을 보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정리하였던 전치사 off에 이어 이번에는 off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Off가 tee off와 같이 어떤 곳에서 떨어진다는 개념이 있다 그랬죠. 그 첫 번째 예문입니다. I called him, but he ran off. 그를 불렀지만 달아나 버렸다 라는 뜻이죠. 어떤 곳에서 멀리로, 공간, 시간상으로 멀리의 뜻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예문입니다. He's had his beard shaved off. 그는 수염을 밀어버렸다 라는 뜻이죠. 무엇이 제거되었음을 뜻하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문법적 요소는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off가 떨어진다는 개념, 이 개념을 확실하게 갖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씩만 읽어봅니다. I called him, but he ran off. I called him, but he ran off. He's had his beard shaved off. He's had his beard shaved off. 자, 마지막으로 헷갈리기 쉬운 거 한 가지. forty percent off 그러면 사십 퍼센트를 감한 가격입니다. 예를 들면은 만 원짜리를 육천 원에 사는 것을 forty percent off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If the channel is interesting and valuable, kindly press the buttons of both subscribe and like, and set the notification to get new video updates. See you again soon. So long.